이번 시간 베어링 만들어 보죠. 베어링 만들기 쉽죠? 일단 인터페이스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하는 거니까요. 자, 쉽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자, 베어링의 이슈는 기본적으로 revolve를 쓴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볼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거는 볼을 만들어서 패턴 돌리면 되는데, 여러분이 볼 만드는 거는 스케치 할 수도 있고, 이거 실을 쓸 수 있어요. 아까 sphere 쓸 수도 있죠. 자, 다시 한번 이 새로운 인터페이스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케치를 하는데 치수를 알아야죠. 이렇게 생겼네요. 사각형 두 개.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볼게요. 자, 사각형을 그리는데요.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대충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그립니다. 자, 일단은 얘가 이놈이 자, 보면 이렇게 했더니 이 가운데가 여기 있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X로 놓고 얘가 수평이 되면 그 순간 얘네들은 이제 얘는 움직이지 않는 것 같죠? 자, 일단은 이 상태에서 얘하고 얘하고 수평 맞추고 얘하고 얘하고 수평 맞추면 이제 세트가 됩니다. 자, 여기 값이 아마 15일 거예요. 15. 됐죠? 얘가 15입니다. 여기가 6mm씩이고요. 16, 31이네요. 그러면 자, 일단 요게 6mm다. 되게 작네요. 자, equal이죠. 얘랑 얘랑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ESC 누르고 얘를 움직여 볼게요. 좀 가까이 와야 되겠죠? 이렇게 둘이 갖고 친해야 돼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가 16하고 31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6mm, 16mm. 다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아이고, 실수했네요. 다시 여기하고 여기가 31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이 있어야죠. 원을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원을 하나 대충 그리고 여기서 12.3. 자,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냐? 그래서 여기까지가 도면 26.5 돼 있죠? 이렇게 다 됐죠? 자, 우리가 도면을 만약에 내가 얘 도면을 그린다 그러면 여기 trim을 다 해야 되겠지만, 사실 우리가 3D 모델링 할 때는 이 면만 잡히면 되는 거죠. 굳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finish sketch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revolve를 합니다. revolve는 이런 거 이런 것만 필요한 거죠. 자, 축 파란색 선 됐죠. 자, 마무리 됐네요. 일단 오케이. 자, 여기 fillet을 주는데 요 놈하고 요 선인데요. 자, fillet 아니고 미안합니다. Chamfer입니다. Chamfer. Chamfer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마찬가지 여기 안쪽 가까운 데 있는 애는 1이에요.
됐죠? 스케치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중에 값이 변할 때 하나의 피처일 때 편하다는 거죠. 다시요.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 repeat chamfer. 자, 여기하고 그다음에 여기 안에 요거 여기도 같은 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같은 애네요. 이렇게. 그죠? 여기가 2다. 자, 다 된 거 같나요? 그죠? 자꾸 이렇게 바뀌죠? 이걸 해놨는데 얘가 해도 이게 한번 요새 퓨전이 약간 좀 이상해요. 자, 이제 이게 됐으면 끝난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create에서 sphere를 만듭니다. Sphere. 자, 여기 보면 바닥면 선택하고 눌렀더니 아, 4mm인데 우리 12mm. 아까 12점 한 이유는 뭐냐면 이 볼이 움직일 공간 때문에 만든 거예요. 자, 클릭한 다음에 M 이동이죠. 자, 이쪽 방향으로 뭐 둘 다 상관없습니다. 원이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아까요 26.5였죠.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이제 스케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이렇게 해서 자, 뭘 씁니까? 이제 create의 패턴의 circular pattern. 자, face 상관없죠? 이렇게 선택하고요. 축이 뭐냐? 축은 이 파란색도 괜찮지만 이 원도 다 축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세 개죠? 13개입니다. 13개. 오케이. 자, 됐죠? 자, 여러분 이제 3D 이거 저장할 때는 이렇게 저장하면 되는데 3D 프린팅은 어떻게 했냐? 일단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뭐 여기다가 베어링이라고 저장을, 안에 bearing BEARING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save를 합니다. 자, save가 될까요? 됐죠? 이 상태에서 원래 body라면 이게 이렇게 돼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export에서 여기서 STL을 선택하면 이렇게 한꺼번에 나가요. 그죠? 그래서 저장을 했기 때문에 되는 거죠. 그래서 export 하면은 여러분이 STL 파일을 묶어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자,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출력할 때 여기 이 공은 3D 프린터 따라서 그냥 여기에 특별히 뭐를 새로 만들지 않아도 되는 프린터가 있는가 하면 이 동그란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뭔가 보조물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시고요. 여기까지.